우리가 사랑에 빠지는 진짜 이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바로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것도 독일의 유명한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바라본 사랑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사랑에 빠져 있나요? 아니면 과거에 누군가를 정말 미치도록 사랑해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때의 감정을 떠올려 보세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온종일 그 사람 생각만 하고 그 사람 없이는 못 살 것 같았던 그 느낌 말이에요. 근데 쇼펜하우어라는 철학자는 우리에게 충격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정말 그게 순수한 사랑일까? 하고 말이죠. 나이를 열여덟 살 깎아보라는 충격적인 실험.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재미있는 사고 실험을 제안해요. 지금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의 나이를 열여덟 살 정도 깎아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스물다섯 살인 연인이 있다면 그 사람이 일곱 살이라고 상상해 보라는 거죠. 어때요? 일곱 살 어린아이를 보고 사랑에 빠질 수 있나요? 아마 대부분 말도 안 돼 라고 하실 거예요. 그럼 왜 지금은 그 사람에게 그렇게 끌리는 걸까요? 쇼펜하우어의 대답은 단순하면서도 충격적입니다. 바로 성적 본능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사랑이라고 포장해도 결국 그 밑바탕에는 번식 본능이 깔려 있다는 거죠. 사랑의 가면을 쓴 본능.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예를 많이 볼 수 있어요. 이십 대 초반에는 결혼은 절대 안 해 라고 외치던 친구가 이십 대 후반이 되면서 갑자기 결혼하고 싶어 안달이 나는 경우를 본 적 있으시죠? 또 삼십 대가 되면서 갑자기 아이가 갖고 싶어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쇼펜하우어는 이런 현상을 이렇게 설명해요. 우리가 느끼는 사랑의 감정은 사실 종족 보존을 위한 자연의 교묘한 속임수라고요. 자연이 우리에게 얘야, 번식해야 해 라고 직접적으로 명령하면 우리가 듣겠어요? 안 듣죠. 그래서 자연은 우리에게 사랑이라는 달콤한 환상을 주는 거예요. 마치 낚시 바늘에 미끼를 달듯이 자연은 번식이라는 목적을 위해 우리에게 사랑이라는 미끼를 던진다는 거죠.
우리는 그 미끼를 물고는 아, 이게 진정한 사랑이구나 라고 착각하면서 행복해한다는 거예요. 사랑이 우리 삶을 지배하는 방식. 쇼펜하우어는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 힘인지도 설명해요. 사랑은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뒤흔들 수 있다고 하죠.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시험 공부를 해야 하는데 좋아하는 사람 생각에 집중이 안 되거나 중요한 업무 중에도 연인의 카톡 한마디에 일손을 놓게 되는 경우 말이에요. 심지어 역사를 봐도 사랑 때문에 나라를 망친 왕들도 있잖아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해요. 사랑은 가장 중요한 일도 멈추게 할 수 있고 위대한 정신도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다고요. 정치가가 국가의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도, 학자가 연구에 몰두해야 할 때도 사랑은 불쑥 끼어들어 판단을 흐리게 만든다는 거죠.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잘 나가던 회사원이 사랑에 빠져서 갑자기 일을 그만두고 연인을 따라 다른 도시로 가거나 유학을 포기하고 연인 곁에 남거나 하는 경우들 말이에요. 현대 사회에서 보는 쇼펜하우어의 이론. 그럼 현대 사회에서 쇼펜하우어의 이론은 어떻게 적용될까요? 요즘 dating 앱을 보면 재미있는 현상을 발견할 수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대방의 나이, 외모, 직업 같은 조건을 먼저 보잖아요. 특히 나이는 정말 중요한 요소죠. 왜 그럴까요? 쇼펜하우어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번식에 적합한 상대를 찾고 있기 때문이에요. 젊고 건강해 보이는 사람에게 끌리는 것도, 경제력 있는 사람을 선호하는 것도 모두 미래 세대를 위한 본능적 선택이라는 거죠. 또 재미있는 건 우리가 이상형이라고 말하는 것들도 사실은 번식에 유리한 조건들이라는 거예요. 키가 크고 건강해 보이고 똑똑하고 성격이 좋고 이런 조건들이 왜 매력적일까요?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그것들이 모두 건강한 자손을 낳고 기르는데 유리한 조건들이기 때문이라고요. 부모가 되면 알게 되는 진실. 쇼펜하우어의 이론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아이를 낳고 나서예요. 많은 부모들이 이렇게 말하죠. 아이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새벽에 일어나서 우는 아기를 달래고 자신의 꿈을 포기하면서까지 아이를 위해 희생하고 그러면서도 아이를 보면 행복해라고 말해요. 쇼펜하우어는 이것이야말로 자연의 가장 교묘한 속임수라고 봤어요.
우리는 자신의 행복을 위해 아이를 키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종족 보존이라는 자연의 명령을 수행하면서 그것을 행복이라고 착각한다는 거죠. 생각해보면 논리적으로는 이상하잖아요. 잠도 못 자고 돈도 많이 들고 자유시간도 없어지는데 왜 행복하다고 느낄까요? 쇼펜하우어는 그것이 바로 자연이 우리에게 심어놓은 프로그램이라고 설명해요. 동물들과 다를 게 없는 인간의 사랑. 쇼펜하우어는 더 나아가 인간의 사랑도 동물들의 번식 행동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고 말해요. 새가 열심히 둥지를 만드는 이유는 뭘까요? 알을 낳고 새끼를 기르기 위해서죠. 벌이 열심히 꿀을 모으는 이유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예요. 연어가 목숨을 걸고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이유도 산란을 위해서고요. 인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멋지게 꾸미고 좋은 직장을 구하려 하고 매력적으로 보이려 노력하는 이유가 뭘까요? 표면적으로는 자아실현이니 뭐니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좋은 짝을 만나 번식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그렇다면 사랑은 무의미한가? 여기까지 듣고 나면 좀 우울해질 수도 있어요. 뭐야, 그럼 사랑은 다 가짜란 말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이론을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사랑이 본능에 기반한다고 해서 그것이 무가치한 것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그만큼 자연스럽고 필연적인 것이라고 볼 수도 있죠. 또한 인간은 동물과 달리 이런 본능을 인식하고 성찰할 수 있는 존재예요. 우리는 사랑의 본질을 알면서도 여전히 사랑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부모가 아이를 사랑하는 것이 본능이라고 해도 그 사랑 자체가 가짜는 아니잖아요. 그 감정은 진짜고 그로 인한 행복도 진짜예요. 단지 그 근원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를 뿐이죠. 현명하게 사랑하는 방법. 그렇다면 쇼펜하우어의 이론을 알고 난 후 우리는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첫째, 사랑에 너무 맹목적으로 빠지지 않는 거예요. 사랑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거라는 환상에서 벗어나야 해요. 사랑도 삶의 한 부분일 뿐이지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 사랑의 감정과 이성적 판단을 구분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모든 게 괜찮아라는 생각은 위험해요. 사랑하면서도 현실적인 문제들을 직시하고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셋째, 사랑 외의 다른 가치들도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친구, 가족, 일, 취미, 자기계발 등 삶의 다른 영역들도 균형 있게 가꿔나가야 해요. 넷째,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사랑에 빠지면 상대방을 이상화하기 쉬운데 그것이 본능의 속임수일 수 있다는 걸 인식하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려 노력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은 계속된다. 쇼펜하우어의 이론이 맞든 틀리든 한 가지 확실한 건 우리는 계속해서 사랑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본능이든 진정한 감정이든 또는 그 둘의 혼합이든 간에 말이죠. 중요한 건 사랑을 맹신하지도 완전히 부정하지도 않는 균형 잡힌 시각을 갖는 거예요. 사랑의 아름다움을 즐기되 그것에 완전히 지배당하지는 않는 것. 그것이 현명한 사랑의 방식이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쇼펜하우어의 이론이 충격적이긴 하지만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주제인 것 같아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던 사랑이라는 감정의 이면을 들여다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사랑을 부정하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사랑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현명하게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사랑은 여전히 아름답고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감정입니다. 다만 그것이 우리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되고 그것 때문에 자신을 잃어서도 안 된다는 것. 그것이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자신의 사랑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내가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하는 건지 아니면 본능의 장난에 놀아나고 있는 건지, 그리고 설령 본능이 섞여 있다 해도 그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것도 기억하세요. 결국 인생은 본능과 이성, 감정과 논리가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이니까요. 그 복잡함 속에서 자신만의 균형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 아닐까요?